안녕하십니까? 8월 14일 VOUK 뉴스데스크의 뉴스걸입니다. 하원의장 존 버커우가 발끈해서 핏대를 올렸습니다. 데일리 텔레그라프가 항간에 나돌고 있는 하원 강제 휴무 루머를 질문으로 던지자 버커우 하원의장이 발끈하면서 내가 앉아있는 동안에는 아무도 하원의 활동을 중단 시킬 수 없다고 핏대를 올렸습니다. 이어서 그는 만일 보리스 수상이 하원을 우회하거나 바이패스하려는 시도가 보이면 내가 맹세컨대 내 몸속의 뼈를 담보로 중단시킬 것이라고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하원 강제 휴무설은 출처가 분명치는 않으나 보리스 수상이 no deal 브렉시트를 감행하기 위해서 10월 31일 직전에 수상 권한으로 하원을 며칠간 정지시킬 거라는 시도가 검토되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보수당 중진의원 하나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가을 총선을 계획 플랜 GE2019 제목의 이메일을 실수로 노출시켜 가능성을 점치고 있던 사람들의 기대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메이 수상 내각에서 교육부 장관을 했던 다미안 하인즈 씨는 총선팀이 존재하는 것 같은 이미지를 담은 이메일 사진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렸는데요. 말썽이 커지자 이것은 비서가 기술적인 실수를 한 것이라며 즉각 내려버렸습니다. 그러나 브렉시트로 인한 국가적 위기가 깊어지는 금년 말에 새 수상이 총선을 할 것이란 기대감이 증폭되고 있습니다. 최근 다우닝 10번지 참모들이 학위휴가도 반납하고 연일 내놓고 있는 정책들도 사실상 총선 전략이나 마찬가지라는 거였는데요. 즉각적인 경찰 증원으로 범죄 소탕, NHS의 추가 자금 집행으로 의료시설 확충, 과학자 우대 이민법 변경, 현행 죄수를 포함하는 강력범들에 대한 판결 감사 실시 등 일련의 예상치 않던 자금 집행이 다분히 총선 전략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더욱이 참모들의 대장격인 도미니크 큐밍스는 브렉시트 이후에 총선을 감행하겠다고 야당에 대한 공격적 발언을 했던 점을 신문은 상기시키기도 했습니다. 보리스 수상이 비록 브렉시트 드라마에서 생존한다 하여도 앞으로 국내 현안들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하원의 대다수 지지가 지속적으로 필요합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의 브렉시트 반대자들과 미래의 합의를 지속적으로 얻기가 쉽지 않을 거라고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하인즈 의원은 존슨의 친구이지만 지난 내각에서 존슨 내각으로 바뀔 때 경질된 사람으로서 그런 비밀스런 내부 계획을 접할 수 있는 입장에 있지 않다는 것이 사건의 내용을 보도한 인디펜던트 신문의 관점입니다. 또한 하이즈 자신이 ITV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의 인스타그램 이메일 사진은 약간의 기술적 실수였다며 실체를 부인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원의 대부분 의원들은 금년 말 아니면 내년 초에 총선이 있을 거라는 기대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신문은 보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듣기에 따라서는 황당하기까지 한 아이디어지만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 빌 게이츠가 후원하고 하버드의 과학자들이 이론적 뒷받침을 하고 있어서 매우 흥미로운 소식입니다. 연구자들에 의하면 특별 용도로 제작된 비행기를 활용하여 미세한 황산염 가루를 성층권 밑에 뿌려주면 태양열을 막을 수 있을 뿐더러 더워지는 지구를 식힐 수 있어서 기후변화에 대처하는 방법으로 제안되고 있다고 데일리 메일이 보도했습니다. 이런 사실을 제일 먼저 발견한 곳은 미국의 나사입니다. 나사는 화산이 폭발한 지역은 기온이 내려간다는 사실을 관측하고 이론적 배경을 제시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적용할 기술적 실험이 연내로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며 먼지 같은 미세 카본 가루를 12마일 상공에서 뿌릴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만약 실험이 성공하면 카본 먼지 가루를 일반 항공기에서 살포하는 2차 실험 단계로 들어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실험 결과가 성공적일 경우 실제 적용에 들어간다면 1년에 35억 달러 정도의 예산이 필요하다고 하버드 연구팀은 설명하였습니다. 다음은 화재 소식입니다. 어젯밤 10시경 런던의 동부지역 매너파크에 있는 퀵핏 타이어 교체 가게에서 화재가 발생, 70여 명의 소방관과 10대의 소방차가 투입되어 1시간 반 만에 진화되었습니다. 단층 건물이어서 큰 피해는 없었지만 화재로 인해 내부에 있던 프로판 가스통 몇 개가 폭발하면서 불길이 커졌고 진화에 어려움이 있었다고 합니다. 목격자들에 의하면 타이어가 타는 냄새와 검은 연기로 숨을 쉴 수 없었고 인근 주택들은 창문을 닫아야 했었다고 합니다. 진화가 된 후에도 소방관들은 밤새 현장에서 만약의 사태를 위해 대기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언제나 13일은 평일보다는 불행한 사고가 더 많이 일어난다는 속담이 생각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